모은 거름이 점점 쌓여서 울타리보다 높아졌어. 저런 거, 거름산이 되었네. 사람들은 집채만한 거름더미를 보며 한마디씩 했지. 허허, 저 거기, 거지, 거지 상, 상거지네가 거름 하나는 상부자네. 그려? 그러게 말, 말, 말일세, 한, 한, 말일세, 한, 한데, 한데 저 거름 부자가 언제 논부자가 될꼬. 농사철이 되자 동네 한 사, 동네 사람들이 한 명씩 가난 신랑을 찾아왔어. 여보게, 저 거름 한천 삼채기만 좀 주려나. 가을이 되면 거름값을 쳐줄 테니 말일세. 거름값이 아니라, 거름값이라뇨. 그냥 갖다 쓰세요. 멍청각시와 가난 신랑은 기쁜 마음으로 기름 거름을 푹푹푹 떠주었어. 하루는 거름을 얻어갔던 사람이 신이 나서 말했어. 이것 좀 보게. 저 멍청각시와 가난 신랑은 신랑네 거름을 썼더니만 채소가 아주 잘 자라는구만. 그게 정말인가? 그렇다면 나도 좀 얻어와야지. 마을 사람들은 너도나도 거름을 얻어갔어. 물론 나중에 거름값을 주기로 하고 말이야. 멍청각시와 가난신랑은 욕심 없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푹푹 거름을 떠주었어. 그러던 어느 날 뚱뚱한 땅 부자가 찾아왔어. 자네 저기 산비탈에 있는 땅 좀 땅 좀 맡아서 농사를 지어보겠나? 농사가 잘 되면 곡식을 많이 주겠네. 염려 마세요. 농사라면 자신 있어요. 가난 신랑은 넓적초를 했고 가난 멍청처녀, 멍청처녀는 해벌쭉 웃었어. 이제 가난 신랑과 멍청각시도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되었으니 오죽하겠어. 이라 니라. 가난 신랑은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쟁기질을 했어.
멍청각시도 그 옆에서 씨앗을, 씨앗을 솔솔 뿌렸어. 여보, 농사가 짓는 게 아주 아주 즐거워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나저나 곡식들이 잘 자라야 할 텐데. 둘은 뉘엿뉘엿 해가 질 때까지 황소처럼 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어. 어느 날 가을이 되어 추수를 했어. 세상에, 그런, 그런 자갈투성이도 땅에서 이렇게 많은 곡식을 거두다니. 보는 사람마다 농사가 잘 되었다고 칭찬했어. 똥, 뚱뚱보 땅주인은 저절로 어깨가 으쓱으쓱했어. 농사꾼에겐 그저 농사 칭찬이 자식 칭찬만큼이나 기쁘기 때문이지. 여보게, 자네 부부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많은 곡식을 거두지 못했을 거야. 자, 이건 자네 곡식일세. 똥, 뚱뚱보 땅 주인은 멍청각시와 가는 신랑에게 많은 곡식을 주었어. 마을 부자들이 그 소문을 듣고 멍청각시와 가난 신랑을 찾아왔어. 여보게, 내년은 우리 땅도 농사를 지어주게. 아니야, 내 땅은 좀 먼저 해주게. 사람들은 앞다투어 말했지. 여보, 이제 우리도 부자가 되었구려. 옷감에 쌓인 곡식을 보며 가난 신랑이 말했어. 이 옷감으로 당신 바, 바지 저고리를 해드릴게요. 무슨 소리, 당신 치마, 당신 치마를 해드려야지. 멍청각시와 가난 신랑은 걸음값으로 밭, 밭의 옷감을 서로 밀치며 행복하게 웃었지. 정말 잘 어울리는 부부야. 그런 모습을 보면 마을 사람들도 방그레 웃었지.
이제 아무도, 아무도 두 사람을 더 이상 멍청각시 가난 신랑이라고 부르지 않았대. 끝! 여러분 재밌었나요? 어머, 이거, 이건 여러분도 이렇게 멍청각시와 가난 신랑 책을 만들어 보세요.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단은 풀로 붙이고요. 이쪽 앞을 엄마 아빠한테, 여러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님께 이렇게 찝어, 집게로 찝어달라고 부탁하세요. 뒤에는 위험하니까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가은이의 재미난 책방 다음에 만나요. 안녕.